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께서 귀 쓰시는 우리 오영호 목사님 섬기는 하늘샘 교회 주의 종들이 모여서 세상 사람들은 세상 향락에 모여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좋아서 이 자리에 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고 말씀을 상고하겠사오니 주님이 이 아들을 홀로 두지 마시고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이 아들을 통해서 이 자리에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여기 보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전도를 하는 중에 어떤 한 서기관이 나와가지고 이 예수님을 따라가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 선생님이 어디 가시든지 나는 선생님 따라가겠습니다. 이런 말하는데 그 따라가겠다 하는 말의 그 뜻보다가요, 그 속에 속 내면의 생각이 달라요. 생각이 어떻게 다르냐 하면은 예수님이 가만히 제자들 하는 그 움직임이라든지 또 예수님 하시는 거 보니까 틀림없이 이분이 메시아고 장차 이 나라의 왕이 될 것 같은 거예요. 왕이 될 것 같으니까 자기도 따라가면은 이미 중요한 자리는 12 제자들 다 잘 차지했고 자기도 어느 한 자리 하나 얻지 않을까 싶어서 따라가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사람의 속마음을 아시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그 속마음을 아시고 네 따라온다 하는 그 마음을 다 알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20절에 보면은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렇게 말하니까 어떤 사람들은 내가 따라오라 그러니까 나는 집 가지고 우리 초상 하나 놨는데 초상 좀 치르고 오겠습니다 이래요. 내 따라 그 초상 치르는 사람이 있다. 나 안 따라온 사람은 예수님 따르지 않는 사람이 다 죽은 사람이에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다 죽은 사람인데 그들로 장사하게 냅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오늘 어디 예식장이 사주고 내 예식장에 갔다 오겠습니다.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말고 좌도 우도 살피지 말고 나를 따라오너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기 보면 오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거처가 있다 이 말이 있잖아요. 그죠? 이게 다 사단입니다. 여우도 사단이고 새도 사단으로 지칭을 합니다. 여우는 왜 사단이냐? 예수님이 누가복음 13장 22절 그 이하에 보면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말씀했어요. 어떤 바리새인이 하나가 예수님을 전도하는 자리에 와가지고 바리새인이 살그머니 와가지고 선생님이요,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그러니까 여기서 급히 떠나세요 이렇게 말해요. 근데 바리새인들이 예수님하고 친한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예수님 죽거나 말거나 오히려 죽이려고 그랬, 초기 사역이 내가 그러기도 했지만은 죽이려고 그랬던 사람인데 자기 예수님을 도와주는 것처럼 얘기를 해요. 근데 예수님은 또 당연히 그 속내막을 다 아시죠. 다 알고 그 다음에는 또 거기에 헤롯을 가지고 이렇게 지칭을 합니다. 저 여우에게서 가서 전해라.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나의 갈 길을 가고 내 할 길을 다 하다가 제3일은 내가 완전하여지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살아날 것을 미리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헤롯을 보고 여우라 그럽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서 여우도 굴이 있다 이 말은 있잖아요. 그죠? 헤롯이 여우인데 얼마나 여우가 기교 부리는 게 동물 중에 가장 장기 많이 부리는 게 여우입니다. 그 여우가 왜 여우냐 하면 이 여우가 헤롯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에 나지 않기 위해서 그 당시에 헤롯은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은 다윗의 아들들에 속해서 다윗의 혈통이래야만이 이 이스라엘 왕이 자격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헤롯은 이두메 사람이라고 그래요. 이 에돔의 후예입니다. 에돔의 후예인데 이두메 사람이라고 그러는데 이 사람은 당연히 왕이 될 자격이 없지요. 없는데 시저가 가이사가 자기가 통치하기 쉽게 요거 심어놓으면 자기 가장 말 잘 들을 사람 하나 심어놓은 거예요. 이 헤롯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온갖 기교를 다 부려요. 장기를 부려. 성전 리모델링 멋지게 합니다. 성전 리모델링 멋지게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보니까 아이고 다윗 계통이 나오는 거 보다가 저거 어떻게 보면 하나님 비상 성인 것처럼 보여. 그게 여우짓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고 여우라 그러고요. 그 다음에는 또 어떻게 하느냐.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는 이방 사람이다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에 대해서 공부를 처절하게 해요. 공부를 해가지고 메시아가 온다는 정도 알아요. 메시아가 온다는 정도도 아는데 나중에 이제 예수님 나셨을 때 베들레헴에 났을 때 동방 박사들이 왔을 때 깜짝 놀래가지고 그 지역에 유명한 사람들 다 불러가지고 박사들을 모아놓고 야, 그리스도가 나면 어디서 나겠느냐 이렇게 묻잖아요. 그리스도가 나면 어디서 나겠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그 사람들이 지도자들이니까 성경 박사들이니까 당연히 다 알지요. 베들레헴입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렇긴 헤롯 생각에는 있잖아요. 그죠? 그 당시에 지도자들도 거기 그죠? 인사로 안 가는데 메시아 맞으러 안 가는데 이것들 뭐 잘못 알고 왔다고 아주 가볍게 본 겁니다. 그러면서 혹시라도 갔다가 만약에 그 메시아가 났으면 왕이 났으면은 내가 이거 말해줘라 그러고 그 당시에 지도자들도 헤롯도 신경도 안 쓰는 정도가 됐어요. 그래서 이 헤롯이 메시아에 대해서도 많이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우처럼 막 이런 기교 부리고 온갖 수수 부리고 이렇게 해요. 근데 그 속에는 신앙은 없지요. 신앙은 없는데 이 왜 여기다 여우가 굴이 있다 그러냐 하면은 왕궁을 갖다 화려하게 꾸며놨잖아요. 예수님이 그걸 가지고 굴로 지칭을 하는 겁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여우가 가장 안전한 곳이 굴이잖아요. 뭔가 쫓길 때는 굴 속에 들어가면 살아나니까 독수리가 날아가지고 여우를 잡아가는데 그 도망가기 가장 쉬운 것이 굴입니다. 그 굴에서 여우도 굴이 있는데 그 굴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잖아요. 그래서 여우도 굴이 있는데 그 다음에는 새도 거처가 있다. 공중에 나는 새도 거처가 있다. 새는 왜 여우 사단이냐? 요셉이가 그 정치범 수용소에 감금돼 있을 때 거기에서 한 사람이 저걸 했잖아요. 꿈을 꾸잖아요. 두 사람이 꿈을 꿨는데 하나는 술 맡은 관원, 하나는 떡 맡은 관원. 똑같은 꿈을 꿨는데 떡 맡은 관원이 꿈을 꿨는 이 사람은 꿈을 어떻게 꿨느냐. 떡방주를 머리에 이고 있는데 새들이 와서 다 주워 먹어버렸어. 새들이 와서 다 주워 먹어버리니까 너는 오늘 앞으로 3일 안에 죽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여집 죽었잖아요. 이 새가 있잖아요. 그죠? 그 마태복음 13장에 오늘 기도에도 했잖아요. 찬양이 나왔구나. 찬양이 나왔는데 마태복음 13장에 보면은 새들이 와 주워 먹어버려요. 길가에 떨어진 씨앗을. 이게 이 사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면은 메마른 심령에는 사단이 와서 훔쳐가는 거예요. 이거를 사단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여우도 기교 부리는 여우도 굴이 있고 안식처잖아요. 공중의 새도 커다란 나무에 아주 둥지를 터놓고 멋지게 자리 잡고 있어. 근데 예수님은 거처가 없다. 머리 둘 곳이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오늘 제목을 하나님의 교회 이렇게 정했습니다. 우리 교회의 머리가 누굽니까? 예수님이잖아요.
아멘.
근데 예수님이 머리 둘 곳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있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은 아마 여러 가지 대답이 있을 거예요. 그 대답이 다 성경적으로 하기 때문에 다 맞을 겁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냐 하면 교회 세우러 오셨다 그래야 말이 맞아요. 이 본문은 그랬거든요. 머리 둘 곳이 없으니까. 교회 세우러 오셨는데 그 누구도 예수님을 그 뜻을 제대로 알아주지 않고 마음을 열어가지고 자기 마음에 영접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영접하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권세가 있는 겁니다. 이 영접을 해야 되는데 아무도 영접을 안 하니까 예수님 따라오는데 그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따라다니니까 참 딱한 노릇이잖아요. 전부 다 자리 하나 얻어 걸리려고. 그리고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어깨 펴고 으시대려고 따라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얼마나 마음이 답답하겠습니까? 12 제자가 따라다니고 수많은 무리들이 따라오지만 교회 세울 만한 심령 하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우는 궁궐에 굴 꼬아리 틀고 있고 새는 대형 거대 나무 속에 둥지를 틀고 있는데 예수님은 아직도 머리 둘 곳이 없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교회 세우려고 계획했는 게 언제부터냐? 첫 태초부터예요. 태초부터 아담과 하와 작은 그룹의 교회를부터 세운 겁니다. 가정교회부터. 그 세웠는데 그게 사단이 장난쳐가지고 흐트려버렸잖아요. 흐트려버리고 난 뒤에 출애굽기에 와가지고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성막을 지어가지고 이렇게 말합니다. 출애굽기 28장 아마 8절 9절일 겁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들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같이 거하시고 싶은 성소 이거를 짓는데요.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는다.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이렇게 말해요. 뭔 말이냐? 오늘 예수님 우리가 영접하지 않으면 우리가 영접할 방법이 없어요. 예수님 우리 속에 들어올 방법이 없습니다. 그게 계시록에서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예수님은 문 밖에서 두드리는 것 외에는 강제로 문 따고 들어오는 이런 법 없습니다. 예수님은 있잖아요. 상당히 인격적인 분이시라 강제로 문을 따고 들어오고 이렇게 하는 경우 없습니다. 없고 항상 문을 두드려도 안 되면은 아가서에 보면은 얘야 신부 있는 데 있잖아요. 술람이 있는데 야 이 사람아 내가 밖에서 내가 얼마나 문을 길게 두드리고 있는데 밤 이슬이 내 머리에 내리고 있다. 문 좀 열어달라고 막 사정을 해요. 근데 안 열어줘. 오늘날에 예수를 믿는다라고 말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을 어떻게 믿고 계시나요? 예수님이 정말 내 안에 계신다고 믿고 계시나요? 정말 내 안에 믿고 계신다고 믿으면은요, 예수님이 안에 있으시는 것처럼 그렇게 행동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 스스로가 내 자신이 교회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 오늘 여기 예배 드리는 여기는 예배당이에요. 예배당. 예배 드리는 집. 예배 드리는 집이고 하나님이 구별해내서 따로 불러낸 사람들의 무리가 교회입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뭐 에클레시아 이렇게 말하지요. 어쨌든 간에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러 이 땅에 오셨는데 우리가 교회에 와서 예배는 드린다고 하고 말하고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딴 생각하고 예배 드리면서도 집중하지 못하고 이런 일들이 허다하잖아요. 12 제자들이 그랬어요. 12 제자들이 예수님이 나는 곧 멀지 않아가지고 죽어가지고 아버지께로 갈 건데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것들은 저들끼리 야 제자 중에 누가 제일 높으냐 이거 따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신앙인도 똑같습니다. 지금 신앙인도 심지어는 목회자들도 똑같아요. 목회자들도 어디 모이면은 야 내가 이 정도 교회 규모가 되고 말이야. 내가 이 정도 목회 연도가 되니까 내가 대표해야지. 이런 거 노리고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낮은 자리 낮은 자리 수도 없이 말하는데도 그 말을 제대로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 있잖아요. 왜 이걸 부지기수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느냐? 정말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다면 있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말이 내 입에서 적용이 돼야 돼요. 적용이 돼야 되는데 정말 부족함이 없습니까? 정말 부족함이 없다면 있잖아요. 아버지 항상 감사해야 돼요.
정말 내 마음에 감사가 차고 넘쳐야 돼요. 내 안에 찬송이 넘쳐나야 되는 겁니다. 그게 진짜 부족함이 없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아멘.
근데 교회에 와가지고 있잖아요. 아버지, 오늘 내가 집을, 우리 내 집 하나 계약해놨는데 돈이 얼마 모자란데 그 돈 주세요, 돈 주세요. 이거 기도하는 사람들은 그 마음에 감사한 마음이 있을까? 그걸 기도하는 사람이 마음에 참다운 평안이 있을까요? 돈 때문에 이리 끌려다니고 저리 끌려다니고 돈 빌려 기도해놓고는 하나님 주신다고 믿으면은 아, 주시겠지. 하나님 주시거라면 당연히 이렇게 믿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걱정이 없어야 돼요.
아멘.
기도 중에 가장 확실한 응답은 내 마음의 평안입니다. 걱정하지 않는 거. 이게 진짜 기도인데 와가지고 기도해놓고는 쫓아나가지고 김집사 또 찾아가지고 돈 빌려 뛰어다니고 강권사 찾아가지고 돈 빌려 뛰어다니고 이게 사람의 모습입니다. 12 제자들하고 똑같아요. 거기에 어떻게 예수님이 교회를 지을 수 있을까? 정말 교회를 지을 수 있다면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면은 아, 하나님이 저 집 내한테 주셨어. 확실히 믿어지면은 거기에 따라가지고 걱정하지 않아도 그 돈이 척척척척 이루어져 되게 돼 있어요.
아멘.
근데도 뛰어다니면 걱정한다니까. 명예도 마찬가지입니다. 권력도 마찬가지요. 재물 모든 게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세상에, 지금 우리나라에 하니까 뭐 정치인들이 신앙인들 많잖아요. 그이들 마음에 지금 평안이 있을까요? 그이들이 와가지고 기도할 때 어떤 기도할까요? 내가 이번에 꼭 부장판사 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할 거 아닙니까? 내 하는 일 정당하게 하면 될까 되잖아요. 내가 이번에 경찰서장 꼭 돼야 됩니다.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이런 기도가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하고 아직까지 인격적으로 제대로 안 만난 믿음이라고 보면 될 수 있을 겁니다. 사실 이거 가지고 또 믿음 없다고 하면 안 됩니다. 그이들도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하나님을 결국은 만나게 될 거니까.
아멘.
그러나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면 있잖아요. 하나님 믿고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면은 그런 걱정 근심 떨쳐버리세요. 떨쳐버리고 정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이 말씀이 내 마음에 이루어지는 사람이 내 안에 참다운 교회가 이루어져 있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럼 아직까지도 만들어져 가고 있어. 교회를 짓는 모습이 에스겔서 37장에 마른 뼈에 대한 얘기 나오죠. 마른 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거기 보면 이렇습니다. 에스겔아, 이 뼈들이 살겠느냐? 아이고, 내가 보기엔 바짝 아주 말라, 거기 보면 아주 말랐나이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가능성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주 말랐나이다. 아, 그래? 그러면서 이거 살겠느냐 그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은 하실 수 있으면 하나님 아시나이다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 하실 수 있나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인자야 가서 외쳐라. 외쳐가지고 그 뼈들을 살려내라 이렇게 말합니다. 살려내고 마지막에 생기까지 불어넣는데 거기에 보면 이렇게 돼서 거기는 보면 한번 외치고 나면은요 뼈들이 서로 연락하더라. 뼈들이 있잖아요. 마디마디 떨어져 다 흩어져 있어. 뼈들이 마디마디 흩어져가지고 완전 분해돼가지고 이 인간의 이스라엘 영성을 얘기하는 건데 어쩌면 오늘날에 우리를 얘기할 수도 있어요. 영성이라는 게 아주 형체도 없어. 다 널브러져 있어. 널브러져 있는데 에스겔이가 한 차례 여호와를 믿자, 우리 여호와를 따라가자, 주 예수를 믿으라 이렇게 하니까 아, 예수님이 구원이시구나. 기둥이 하나 섰어. 뼈들이 와서 서로 연락하는 거예요. 또 한 번 외치고 나니까 팔다리 하는데 뼈가 이렇게 묻혔는데 흉골이야. 흉골만 이렇게 맞아. 뼈, 우리 흉골 아시죠? 그래 만들어져 있어. 그 하나님이 또 외쳐라. 또 외치고 나니까 살이 입혀지는 거예요. 설교 한 번 들으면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의 주라는 걸 알게 되고요. 두 번 들으면은 또 다른 말씀이 연결되고 연결되고 이게 뼈들이 연락이 되어서 서로 연결되는 겁니다. 연락이 돼가지고 우리 신앙이 조립이 되어 가는 거예요. 조립이 되어 가는 건데 그렇게 조립이 돼가지고 살이 붙더라. 살만 붙었지 아직까지는 껍데기 없기 때문에 벌건 그런 모습이야. 또 한 번 외치고 나니까 가죽이 입혀지는 거예요. 가죽이 입혀졌는데 보니까 모양새가 나죠. 이제 사람 같아. 사람 같은데 그 영성이 없어요. 자, 오늘날 이걸 한번 봅시다. 교회 와가지고 열심히 봉사하고 우리 살 입고 힘줄이 생기고 이러면 이제 힘쓴다는 뜻입니다. 여기 와서 교회 와서 청소도 하고 교회 와서 봉사할 수 있는 정도는 돼. 그러면은 집사 장로 주잖아요. 아직까지는 시체야, 시체 모습이야. 조립만 돼 있는 거야. 거기에서 여호와께서 생기를 명하여 저들로 살아나게 하라. 생기를 명령하니까 생기가 그 속에 들어가니까 그들이 일어서는데 지극히 큰 군대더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라면요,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이 일할 수 있는 영적 전쟁을 할 수 있는 이런 군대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이 아버지 오늘 내가 또 무슨 문제로 무슨 문제로 이거 주세요 주세요 이것만 하는 게 신앙인들의 주된 모습이에요. 모습인데 오늘 아버지가 나에게 어떤 걸 주실까? 아, 오늘 나에게 주시는 거, 오늘 저도 오영호 목사님 교회에 오고 싶어 한 번은 가봐야 돼. 언제 가도 가봐야 되는데 가봐야 돼. 이 생각하다가 목사님 또 올리니까 무조건 가고 싶은 마음 생겨가지고 갑니다 이랬어요. 갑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같이 이렇게 나누는 건데 우리 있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을 구별해서 불러내는 사람 모여가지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는 게 이게 자꾸 교회가 만들어져 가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있잖아요. 그죠? 여기 어디도 한 군데 마음을 문을 열고 들어가지고 거쳐 쉴 만한 곳이 없어요. 여러분, 이거를 안타깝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이 베드로가 보면은 참 유명한 신앙 고백 많이 하잖아요.
이 대답이 있잖아요. 이 대답이 마태복음 16장에 나옵니다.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이렇게 말하거나 또 계속 제자를 데려다니면서 설교를 하고 가리키고 행동으로 보이시고 말씀으로 가리키고 이렇게 하고 난 뒤에 이제 하나님 앞에 가실 때가 다 돼가니까 또 이렇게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얘들아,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그러느냐 하기는 선지자 누구누구 누구 그런 사람인 것 같기도 하고요. 선지자가 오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 보기에는 내가 어떻게 보이느냐 하니 베드로가 유명한 고백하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말하는 신앙 고백하는 그 위에다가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신 것을 신앙 고백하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신앙 고백하니 여 위에다가 시몬아, 너는 앞으로 시몬을 하지 않고 베드로다. 이 베드로가 반석이잖아요. 이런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이 반석 같은 신앙이 되는 겁니다. 이 위에다가 하나님의 교회를 말씀으로 세워가는 거예요. 이 반석 위에 세워지는 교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런 신앙 고백하는 사람은 어떤 일이 있어도 넘어져도 일어나게 돼 있어요. 일어나게 돼 있는데 이거 아니면은 넘어져요. 그리고 난 뒤에 베드로가 그런 고백하고 난 뒤에도 마지막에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가잖아요. 도망가고 그게 그 과정을 예수님의 제자 12제자가 그 과정을 보면 있잖아요. 그죠? 아까 에스겔 그 37장 내용하고 너무 흡사해요. 그 열심히 이렇게 배우고 난 뒤에 신앙 서고 이런 신앙 고백하고 난 뒤에 오순절 성령이 임하니까 이들이 완전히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향해서 교회를 세우시려고 우리 속에 들어오셔가지고 우리와 같이 늘 대화하면서 같이 있기를 바라요. 근데 우리는 지금도 있잖아요. 문을 꽁꽁 걸어 잠가놓고 예수님은 저 먼 하늘에 계시는 예수님이고 우리하고 관계없는 것처럼 느껴져요. 멀리 계시는 걸로 느껴져요. 그리고 목회자들도 저 위에서 사인이 떨어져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간간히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농담 비슷하게 하는 거지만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은 내 안에서 있잖아요. 이제 신앙은요. 내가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 응답하시면 내 안에서 이미 이루어져 버려요. 내 안에서 이루어져 버리면은 오늘 당장 돈 1,000만 원 있어야 되는데 이거 오늘 안 막으면은 회사가 부도날 상황이 돼도 걱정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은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 믿으면 확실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이 늘 우리 곁에 계신다고 우리 믿잖아요. 믿지만 우리 어떻게 확인할까요? 오늘 전기호 목사를 통해서 오늘 이 오영호 목사님 이 단어를 통해서 말씀이 선포되는 곳은 예수님 확실히 계십니다. 말씀이시니까. 예수님 말씀이잖아요. 근데 오영호 목사님 말하는 거를 전기호 목사 설교하는 걸 들으니까 저 양반 저것도 내 있는데 좀 불편한 얘기하네, 까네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목회자가 저는 정말 내 자신 있게 말하는데 저는 사람 한 사람 누구를 어떤 사람 한 사람 표적에서나 설교하지 않습니다. 대중 설교를 하는 거예요. 설교는 대중 설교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근데 어느 한 사람이 얄밉다고 까면 그 설교 아니에요. 못 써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도 예수님이 여러분 속에 계신지 밖에 계신지 자각하고 우리가 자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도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린다면 속히 문을 열고 나오면서 아버지 오늘 어디 갑니다. 저는 이제 길거리 다니면서 이런 기도 수시로 해요. 아버지 오늘 누구 만나러 갑니다. 만나러 가는데 <clears throat> 혹시 그 사단이 또 중간에 끼가지고 장난 못 치게 해주시고요. 좀 이렇게 편안하게 대화하라고 그런 분위기 좀 조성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대화를 할 때 여러분 저를 좀 아시는 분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상대방 감정 건드리지 않으려고 애써가면서 얘기를 해요. 감정 건드리지 않고 정말 분위기 맞는 얘기하려고 의도적인 단어 하나도요. 말할 때도 강한 표현 안 쓰려고 애를 쓰고 이럽니다. 그래서 하나 안 되면 이 끝까지 사단짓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내가 가끔 야단쳐요. 야단치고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 그렇잖아요. 정말 예수님 옆에 계신다고 믿으면 그렇게 하세요. 믿고 가다가도 순간순간 내 앞에 이루어지는 일들, 내 앞에서 되어가는 일들을 보면서 작은 바람 소리 들으면서 아, 참 감사하죠. 제가 요즘 아침으로 매일 오늘 아침은 못 갔지만은 우리 만수동에서 인천대공원 가지고 호수 두 바퀴 돌아오면은 약 한 8km, 9km 가까이 돼요. 그 돌아가면서 풀냄새가 그렇게 아름다운 냄새가 좋아요. 가을 풀냄새 있잖아요. 비 섞여가지고 나는 풀냄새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고 환경 자체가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아버지 고마워요. 아버지 감사해요. 이런 말은 있잖아요. 내가 의도하고 하는 것보다가 내 속에서 새 나와야 돼요. 그냥 나도 모르게 수루 새 나오는 것이 이게 진짜 신앙 고백입니다. 이런 신앙 고백이 오늘 베드로가 하는 것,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런 신앙 고백하는 겁니다.
아멘.
이 속에는 제가 이거 혹시라도 제 자랑을 절대로 보지 마시고요. 우리 이런 신앙 해야 됩니다. 이거 이뤄내야만 예수님하고 같이 동행하게 돼 있습니다.
아멘.
거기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하나님이 내 들어오시고 예수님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늘 대화하면서 세워져가는 건데, 오늘 수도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지만은 예수님을 영접할 만한 사람은 없어요. 얼마나 안타까운 마음으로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나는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이 말을 듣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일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 오늘 이 방송을 듣고 이 설교를 듣는 사람은 그 정도 선은 넘어갔겠지만 우리 하나님 앞에서 가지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하고 작은 사사로운 우리 육신의 것을 가지고 기도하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어떻게 하면 내 마음이 기쁘고 평안이 넘치고 이런 일이 있을까? 이런 걸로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고, 이런 성전을 세워가는, 이런 교회를 만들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려고 저 옛날부터 무던히 애쓰시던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교회를 직접 세우시고 그 속에 함께 하시려고 이 땅에 보내셔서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섰는데 이 교회들이 교회보다 우리 마음속에서 계시는 예수님을 발견하고 우리 마음속에 계시는 예수님과 수시로 대화하는 사랑하는 주의 종들과 하나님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